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네가 뭔데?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네가 뭔데? 싸울 때 중국어로 你凭什么?你凭什么? 예를 들면 네가 뭔데 나 못 가게 해. 你凭什么不让我去？你凭什么不让我去？ 또 다른 예로 내가 왜 그 사람 말 들어야 돼? 我凭什么听他的话？我凭什么听他的话？ 네가 뭔데? 네가 왜? 내가 왜? 이렇게 말하고 싶을 때 한번 사용해보세요. 혹시 더 알고 싶은 중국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조심히 가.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책을 보면은 조심히 가. 请慢走.请慢走. 근데 이거는 약간 일상에서 구어체로 보면은 조금 딱딱한 느낌이라서 조금 더 친근감 있는 표현 뭘까요? 慢点哈.慢点哈.慢 천천히, 느리다. 点儿 조금. 하 붙이면은 약간 뭐뭐 하세요라고 할 때 조금 더 뭐 부드러운 느낌? 그래서 慢点哈,慢点哈. 여러분 다 이해하셨죠? 그럼 조심히 들어가세요. 慢点哈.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내가 만만해 보여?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내가 만만해 보여? 我看起来好欺负吗？我看起来好欺负吗？好欺负. 만만해 보여. 我看起来好欺负吗？ 생활하다 보면은 어떤 사람이 저 무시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럴 때 쓸 수 있는 문장. 我看起来好欺负吗？ 네, 네가 만만해 보여. 对啊，你看起来就是好欺负。对啊，你看起来就是好欺负。 여러분도 누가 무시하면 한번 써보세요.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게으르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게으르다. 중국어로 懒,懒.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친구 집에 놀러 갔는데 친구 집에 엄청 혼란스럽고 더러워요. 이때 제가 친구한테 와, 너 왜 이렇게 더럽냐? 진짜 게으르다. 你的房间可真乱。你怎么这么懒？你的房间可真乱。你怎么这么懒？ 여기서 乱는 정리 안 되고 지저분한 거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게을러요, 안 게을러요? 大家懒还是不懒呢？大家懒还是不懒呢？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부지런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부지런하다. 勤快,勤快. 勤은 그냥 부지런한 느낌인데 快는 빨리빨리. 이렇게 빨리빨리 뭐 이렇게 하고 빨리빨리 움직이고 엄청 부지런한 사람. 勤快. 그래서 부지런한 사람은 勤快的人,勤快的人. 근데 생활에서 的 이렇게 생략하고 勤快人 을 붙여요. 조금 더 구어체 표현, 좀 더 본토적인 표현. 勤快人,勤快人. 예를 들면은 아, 얘는 진짜 부지런한 사람이야. 他真是个勤快人。他真是个勤快人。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물 만난 물고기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물 만난 물고기는 자기 엄청 좋아하고 자기한테 딱 좋은 그런 환경 됐을 때 쓰잖아요. 그래서 중국어도 똑같아요. 如鱼得水,如鱼得水. 이거 어떻게 쓰냐면은 오랜만에 친구랑 만났어요. 친구가 어? 너 직장 바꿨다며. 어때? 새 직장. 이거 나랑 딱 맞는 직장이야. 내 전공이잖아. 我在新公司如鱼得水。我在新公司如鱼得水. 또 다른 예로 남자친구가 너무 평범하게 생겨가지고 아, 이 사람 너무 평범한데? 이렇게 생각했는데 갑자기 어느 날에 축구장을 갔어요. 와, 진짜 잘한다 축구를. 如鱼得水。我男朋友在足球场如鱼得水。我男朋友在足球场如鱼得水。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가식방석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가식방석 중국어로 如坐针毡，如坐针毡。
如는 뭐뭐뭐뭐랑 비슷하다, 뭐뭐뭐뭐 하는 것처럼 坐는 앉다. 针扎는 针 바늘, 바늘로 돼 있는 방석, 바늘로 돼 있는 방석 위에 앉는 것처럼 불편해. 엄청 불편한 자리. 如坐针毡. 예를 들면 제가 친구한테 야, 너 주말에 여자친구 부모님 만났어? 친구가 만났는데 근데 나 별로 안 좋아하시는 것 같아. 완전 가시방석이었어. 见是见面了，但是好像不太喜欢我。如坐针毡. 여러분, 오늘의 중국어 얍삽하다, 비급하다. 중국어로 어떻게 말할까요? 얍삽하다 중국어로 卑鄙, 卑鄙. 이거 중국어 발음이 baby. 영어 baby 발음이 좀 비슷한데 근데 완전 다른 뜻이에요. 비급하다라는 뜻이에요. Baby, baby, baby. 이거 외우기 엄청 쉽죠? 어떻게 쓰냐면은 예를 들어 제가 신입사원으로 회사 들어갔는데 같이 입사하는 동료가 하나 있었어요. 6시 됐는데 제가 얘한테 이제 6시 됐는데 우리 가도 되는 거지? 얘가 응, 당연하지. 너 퇴근해 먼저. 나 이거 정리 좀 하고 바로 갈게. 하다가 그 다음날 갑자기 사장님 화났어요. 야, 너한테 분명히 7시 회의가 있는데 너 왜 이렇게 일찍 나왔어? 아, 결국에 알고 보니까 얘가 나한테 말 안 하는 거예요. 这个人真卑鄙. 이 사람 진짜 비급한 거예요. 这个人真卑鄙. 너 진짜 비급하다. 你真卑鄙.你真卑鄙. 혹시 더 알고 싶은 중국어 있으면 댓글에 남겨주세요.